자, 그리고 제 옆에는 불고기 사장님이시죠?
네.
저랑은 뭐 많이 뵀었죠?
아, 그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 그래도 베트남이니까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Xin chào.
소, 소고기는 베트남어로 thịt bò.
Thịt bò, thịt
Thịt bò.
아, 뒷보, 뒷보, 뒷보.
bò, thịt bò, thịt bò, thịt bò.
Thịt bò.
오케이, 오케이. Thịt bò.
아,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제가 살짝 혀가 말랑말랑 해갖고. 아이고, 어, 이런 분들도 있어야지 뭔가 자연스러워요. 괜찮아요.
이렇게 맞죠, 맞죠.
소고기에 왜 냄새가 안 나냐면은요, 바로 사장님의 비법이 있죠. 어떤 비법이죠?
가문의 비법이기 때문에 가르쳐 드릴 수는 없고.
자, 오늘 선물을 사가면은 이거를 준다고요.
Ừ.
베트남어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Tức là khi mà hôm nay mua một chai này sẽ được tặng theo cái phần quà này á. Ừ.
Ồ, ờ, thế thì chị nghĩ là à, 감사합니다. À, chị nghĩ <laughs>
아, 주는 거 아니에요. 아, 주는 거 아니고, 어,
너무 또 아름다우시니까 제가 하나 여기
오, 오.
thế là mình được tặng.
선물,
와,
Ờ, đúng rồi ạ, 선물 đúng rồi,
선물.
선물.
quà.
어.
야,
À, cảm ơn, cảm ơn, xin cảm ơn.
네, 가문. 네네.
<laughs>
와, 진짜. 아니, 제 건 없나요?
이따가 저기 따, 이따가 따로 따로.
아, 그때도 이따가 준다고 해놓고서 안 줘.
남자가 남자한테 선물을 주면 이건 또 매너가 또 아니지. 이게 또 한국 정서상.
와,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 가져갈게요.
아니 아니 이따가 이따가 줄게. 이따가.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거 좀 챙겨주시고요. 안녕하세요, 교빠입니다. 오늘 한빛 축제 이틀째 계속해서 촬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너무 힘드네요. 그리고 베트남에 이제 그 정말 유명 BJ 분들이 있거든요. 베트남의 유명 BJ 분들 안 보여요. 후! 트로피! 와, 일단은 뭐 저가 그 영어가 안 되기 때문에 speaking은 안 되지만 첫 번째 분부터. 안녕하세요. 어, 뭐야, 한국말 할 줄 아네요.
Uh, I can speak Korean.
에?
I can speak Korean.
아, Korean. Korean 뭐? Korean 뭐? <laughs>
아, <laughs> 베트남 사람입니다.
아, 어, 남자친구. <laughs> 죄송합니다. 이분이 오늘 저랑 같이 또 그 진행을 했었죠.
Um, I don't speak Korean, but uh, uh, today I feel uh, very fun, but so tired.
아, 오케이.
Oh,
뭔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okay, okay, okay.
Your boyfriend?
Uh, boyfriend? Uh, yes, I have.
아, 탈락.
<laughs>
Your 어, your boyfriend?
No.
어, 합격.
<laughs> 그리고 오늘 정말 대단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 강원도에서 그 뭐였죠?
예. 예.
인삼?
아, 무도라지청.
무도라지 청을 거의 이억?
예, 맞습니다. 어제 이십만 불, 우리가 저, 예, 이십만 불을 어, 수의 계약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돈이면 얼마죠?
한 이억 정도 되죠.
와! 이억을 하루 만에 벌었습니다. 저랑 친하게 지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친하게 지냅시다.
형님 사랑합니다.
아버님 사랑합니다. <laughs> 예, 예.
고맙습니다. 이 회사 이름이 뭐죠?
아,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입니다.
어? 저희 제작진들 다 어디 갔죠? 어? 같이 가요!
I'ma make you pump like that. Make you pump that. Make you pump like that. Make you pump that. Make you jack like that.